자, 이제 두 번째 동작 롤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롤업은 우리가 진짜 많이 쓰는 동작이면서 또 잘 되지 않는 동작 중에 하나죠. 자, 우선 동작의 수행을 보게 되면 자, 누워 있다가 천천히 복벽을 당겨서 올라오기 시작해요. 자, 그냥 올라와서 앞에까지 완전히 가는 게 아니라 이 구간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파트 1에서 우리가 다뤘었던 chest lift 포지션 있죠. 거길 꼭 지나가셔야 돼요. 무슨 뜻이냐면 그냥 하고 올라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올라오든 잘 못 올라오든 여기서 야! 하고 못 올라오시는 분이든 잘 올라오시던 분이든 꼭 항상 우리가 chest lift에서 지나갔던 그 포지션 있죠. 여기 내 흉곽이 바닥을 눌러주고 그걸 누르는 만큼 내가 올라오는 이 포지션을 꼭 지나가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 내 흉곽이 바닥을 눌러주는 그 구간을 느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여기를 지나가지 않게 되면 나중에 조금 더 어려운 동작을 갈 때 그냥 계속해서 뭔가 이런 식으로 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꼭 못 올라오신다고 하더라도 내 흉곽으로 바닥을 눌러서 chest lift를 할 수 있는 거기를 강조해주고 그 다음에 도와주시든 선생님이 아니면 못 올라오든 올라오든 이 구간을 꼭 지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롤업은 뭐다? chest lift를 꼭 지나서 올 거다. 그리고 완전히 올라오게 되면, 자, 일단 여기를 지났어요. 제가 완전히 올라오게 되면 이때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하복부를 끌어올리는 것을 강조를 하면서 고관절 신전근과 척추 신전근이 부드럽게 상체가 낮아지는 것을 조절해줘야 된대요. 이 부분을 되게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고관절 신전근이 갑자기 여기에서 왜 나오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잘 생각해보면, 자, 고관절 신전근 여기서는 선생님들이 좀 이해하기 쉽죠. 여기서 고관절 신전하면 어떻게 돼요? 이 다리를 뒤로 뻗던지 아니면 여기가 펴지던지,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가 펴지는 것을 고관절 신전이라고 부르죠. 여기가 접히는 거를 고관절 굴곡이라고 불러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포지션에서 제가 여기서 고관절 신전을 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지금 저기 여기에 있다가 고관절 신전을 하려면 여기가 열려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고관절 굴곡을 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접히는 거죠. 자, 롤업을 이렇게 와서 이렇게 접는 거 본 적 있으세요? 롤업은요, 하복부를 충분히 당겨서 복부는 위로 뒤로 <clears throat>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내 고관절 신전근이 여기 고관절 굴곡만 깡 하지 않도록 잡아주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뒤꿈치로 계속해서 바닥을 밀어내서 엉덩이 뒤쪽 신전근을 쓰니까 햄스트링이랑 엉덩이가 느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푹 퍼져 있는 느낌이 아니라 지금도 보면 영상으로도 사실 보일 만큼이거든요. 제가 뒤꿈치로 앞을 밀고 바닥을 눌러요. 그리고 괄약근을 조이면 지금 엉덩이 햄스트링하고 쓰고 있는 거 보이세요? 안 써볼까요? 푹.
완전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고관절 신전근의 힘이 계속 유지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아랫배는 계속 그 뒤쪽으로 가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고관절 굴곡이 그냥 캬 돼버리지 않도록 띄워져 있어야 돼요. 그걸 선생님 뭘로 확인할 수 있냐면 내 허벅지와 복부 사이가 멀어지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얘가 가까워졌다는 건 고관절 굴곡을 했다는 뜻인데 롤업은 일단은 이제 고관절 굴곡을 해서 깍 여기를 스트레칭하는 그런 동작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관절 신전근의 힘, 그리고 척추 신전근 어떻게 도와줄 거냐. 얘가 그냥 이렇게 무너져가지고 앞에 내려와서 와, 다 올라왔다 이걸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척추 뒤쪽이 늘어나는 그 속도를 조절해서 위쪽으로 띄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갑자기 그냥 무너지는 게 아니라 얘네가 팽팽하게 잡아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복부, 척추 신전근, 고관절 신전근 얘네 힘으로써 이렇게 예쁜 모양을 만들고 있는 거지, 뭐 손이 내려져 있든 올려져 있든요. 철퍼덕 이 모양이 아니라는 뜻이에요.